네, 부산 우리민족 서로돕기 운동에서 추진하고 있는 일제강점기 사할린 징용 한인 희생자 무료 위패 안치 사업과 관련해서는 오늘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지금 부산우리민족서로돕기운동 리인수 사무총장 전화로 연결하겠습니다. 사무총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오래간만인 것 같습니다.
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코로나19 상황이 경남 지역 최근에 조금 심각한데 어떠신가요?
예, 저희들도 작년, 그리고 또 올해는 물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만, 사할린 사업 계획했던 것들이 조금 많이 차질이 좀 빚고 있습니다.
네. 네. 이 상황이 좀 빨리 끝나야 관련 사업들도 빨리빨리 좀 추진이 될 것 같은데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네.
무료 위패 안치 사업, 일제강점기 사할린 징용 한인 희생자 관련해서 이렇게 사업을 지금 추진하고 계신데 우선 위패를 모시는 추모관은 현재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총장님?
네, 아시다시피 이제 저희가, 2018년도인가요? 2018년 8월에 이제 추모관을 완공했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추모관 완공 이후에는 사할린을 이제 방문하는 분들이 이제 반드시 들리는 이런 지금 필수 코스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현지 사할린 동포들도 정기적으로 좀 방문을 하여 거기서 이제 자체적으로 행사도 하고, 또 아직까지 이제 추모관에서는 이야기는 들었지만 방문을 못 하신 분들을 또 우리 동포분들이 직접 안내하고 이렇게 홍보를 많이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지금 우리 추모관에 이제 사할린 우리 동포사에서는 이제 없어서는 안 될, 뭐랄까 이제 역사 문화 공간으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일단 추모관은 건립 이후에 어느 정도 위치를 잡아가고 있다라는 그런 설명이신데 당시 추모관 건립 당시에 총장님 그 모신 위패들 중에서 안치 해제가 된 위패들이 좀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어떤 이유에서 이런 일이 벌어진 거죠?
네, 특별한 이유는 아니고요.
네.
저희가 당시 한 8천여 개의 위패를 안치를 했었습니다.
네.
네. 그 중에는 이제 징용과 직접 관련이 없는 1960년대생, 그리고 70년대, 또 심지어 뭐 2000년대생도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말이죠, 이제 러시아는 대개 그 재혼, 뭐 또 삼혼 이런 게 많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일찍 사망한 경우에는 사실 이제 그 챙기는 사람이 없거든요.
네.
또 그렇지만 그분들은 우리 징용 희생자분들의 후손으로 한국계 아닙니까?
네.
예, 그래서 이제 당시 이분들의 위패도 같이 안치를 하게 되었는데,
네.
우리 추모관을 방문하는 이제 그 연세가 많은 그 우리 동포 어른들이 이런 좀 상대적으로 나이가 젊은 분들의 위패는 좀 다른 방식으로 좀 모시자, 이렇게 이제 저희들한테 이제 제안을 해서 저희가 별도로 이제 그분들은 나중에 안치를 하게 될 겁니다.
네. 네.
예, 그렇게 된 것입니다.
아, 우려했던 대로 서로 간에 대립이 있거나 이런 상황은 아니군요. 네, 네, 네.
아, 네, 전혀 그런 거 아닙니다. 네네.
네, 이 복잡한 그 사할린 사회 내의 어떤 여러 결혼의 구조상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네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번 무료 위패 안치 사업의 대상자는 좀 어떻게 되고 어떤 방법으로 좀 신청을 할 수 있는지 이 부분도 좀 설명을 해 주시죠.
네, 저희가 이제 4월 10일까지 이제 1차, 2차로 나누어서 위패 안치를 희망하는 분들이 이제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네.
먼저 일제강점기 사할린 징용 한인들 중에서 아직까지 생사를 알 수 없어 사실상 사망한 것으로 추정되는 희생자들, 예, 그리고 이제 사할린으로 징용당한 그 희생자 유가족들이 새롭게 안치를 원하는 그런 고인들, 그리고 또 해방 이후에 징용과 관련 없이 사할린에서 이제 다 국적은 러시아 국적입니다.
네. 네. 네.
동포들이. 예, 징용과 관련 없이 러시아 국적으로 살던 중 사망한 고인들, 이런 분들의 유가족들이 저희가 이제 신청을 하면 저희가 위패를 별도로 제작을 해서 우리 추모관에 안치를 하게 되는데, 뭐 위패 제작 비용이라든지 뭐 안치 기간에 뭐 비용 이런 것들은 일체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해당되시는 분은 우리 부산 우리 민족 서로 돕기 운동으로 좀 연락을 하셔서 이렇게 원하신다고 말씀을 하시면 전액 무료로 이렇게 지원을 해주시니까 망설임 없이 추진을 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죠?
네네네. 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총장님, 무료 위패 안치 접수를 마치고 난 뒤에는 별도의 추념식 이런 것들도 준비를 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예, 지금 저희가 이제 8월 달에 이번 위패 안치를 하고 난 다음에 8월 달에 이제 현지에서 추념식을 개최할 예정에 있습니다.
네. 네.
아시겠지만 이게 코로나 시국이라서 조금 조심스럽기는 한데 현재 8월 방문단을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지금 사할린은 입국이 현재는 가능한 상황입니까? 지금 어떻습니까?
네, 코로나 사전 검사라고 합니까? 그러니까 음성 판정서만 휴대를 하면, 바로 입국이 가능하고, 우리나라처럼 격리 기간 이런 게 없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네네.
사전 검사는 국내에서 이렇게 마치고 가셔야 된다, 그런 말씀이시죠?
그렇죠. 출국 3일 전에 마쳐야 됩니다.
아, 그렇군요. 다행히 자가격리 기간이 없기 때문에 행사 기간에 맞춰서 사전 검사만 하시면 출국해서 진행을 하시는 거는 무리가 없다는 그런 설명이신 것 같습니다.
네.
자, 부산 우리 민족 서로 돕기 운동에서는 일제강점기 사할린 징용 한인 희생자들을 위한 사업들을 이렇게 계속해서 또 지속적으로 펼치고 있는데요. 그동안 이렇게 쭉 사업을 해오시면서 길을 뒤돌아보면 안타까운 점, 그리고 또 보람 있는 점들도 이렇게 좀 나누어서 있을 것 같은데요. 이번 기회에 조금 사무총장님, 코로나19 상황에서 좀 쉬어가는 의미도 있고, <laughs> 예, 걸어오신 길을 좀 한번 짚어주시죠.
네.
어떻습니까?
네, 우선 보람이라고 할까요?
네.
보람이라고 하면, 사실 시민단체가 돈이 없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네.
저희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 시민단체가 아마 사정이 다 비슷할 텐데요. 사할린 현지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 우리 현덕수 회장을 만난 것이, 우리 단체에겐 정말 행운이고 큰 보람이다.
네.
사실 지금은 이제 이분이 부산 우리 민족의 공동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네.
사실 이분이 마음을 내지 않았다면 이 추모관 건립은 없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네.
이것이 사실은 가장 큰 보람이자 행운입니다.
네.
그리고 조금 사실은 가슴 아픈 일이 있었는데요.
네.
저희가 이제 사할린 공동묘역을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일행 중에 인천공항에서 휠체어를 가져가신 분이 있어요.
네.
그분의 연세가 아마 한 80 정도 된 노인분인데요. 할아버지죠.
네.
근데 그분 부친이 징용 희생자로서, 그러니까 언제 돌아가셨는지 무덤이 어디 있는지 모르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 무덤이라도 이제 확인하기 위해서 찾기 위해서 방문을 했는데 끝내 이제 무덤을 찾을 수 없다고 이렇게 생각이 되자 그분이 휠체어에 앉아서 엉엉 우는 그런 제가 모습을 봤습니다.
네. 음. 음.
그게 정말 참 가슴이 아팠는데 80이 된 참 저연세에도
음. 네. 네.
부친이 아버지가 그리워서 저렇게 우는구나.
음. 네.
아, 저게 바로 천륜의 정인가 뭐 그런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안타까운 적이 있었고요.
음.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우리가 이제 이게 해외 사업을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네.
뭐 저희뿐만 아니라 국내에서 해외 사업하는 그 모든 단체들의 고민, 또 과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하는 이런 사업을 극히 일부 동포들 중에서 자신의 이권과 연결해서 항상 좀 뭘 좀 도모를 하려는 <laughs> 그런 움직임이 있어서 뭐 방송에서 상세히 설명드리기는 그렇습니다만 이런 것들이 참 우리가 앞으로 풀어야 할 과제다.
네. 음. <laughs> 네. 네.
정말 슬기롭게 풀어야 할 문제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떤 한 사업에 대해서 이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서 정말 아름답게 일들을 추진할 수 있고, 내가 좀 돈을 좀 많이 벌어야겠다 이렇게 생각되면 이게 어디까지 갈 수 없는 <laughs> 그런 일이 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이런 것들을 좀 슬기롭게 잘 헤쳐나가시는 것도 우리 총장님께서 어깨에 짊어지고 가셔야 할 그런 부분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계획, 활동 내용들이 어떻게 되는지 한 말씀 듣고 오늘 이 시간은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기본적으로 그 통일운동 단체입니다.
네.
예. 물론 지금 뭐 사할린 사업을 하고 있지만, 그동안 대북 그 인도적 지원 사업과 남북 교류 협력 사업을 통해서 우리 민족의 숙원인 통일을 앞당기는 그런 활동을 해왔습니다.
네.
뭐 물론 앞으로도 사할린 사업은 사할린 사업대로 하면서 올해가 지금 분단 76년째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분단 100년을 넘기지 않고 통일을 이루기 위한 이 전국적인 이 통일운동 기구를 저희가 이제 설립을 할 계획입니다.
네.
이 사할린 사업도 궁극적으로는 우리 한반도 통일, 남북 통일을 위한 사전 정지 작업의 일환으로 저희들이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사무총장님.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부산 우리민족 서로돕기 운동 리인수 사무총장이었습니다.
네.